모든 분들에게 권하노니 고뇌스럽고 수고로이 마음을 쓰지 말라. 왜 그러냐? 한작 평상 전불심이라. 평상 그 자체가 분별을 일으키면 평상이 멀다 그 말이야. 그런 거로 평상을 불러질 것 같으면 전전히 보지 못한다, 친하지를 못한다. 평상심과 거리가 멀다 그 말이야. 냉담해서 평상의 그 자체는 아주 평상심의 그 자체는 냉하고 담담해서 전연히 모든 맛이 자미가 다 빠짐이니요. 자미가 없다 그 말이야. 그러니 이래 거창 이래 신이로 다 한 번 들어부딪히는데 한 번 더 새롭다. 이러한 이제 용심을 하는데 그 자체를 한 번 드는 데 있어서 한 번 더 새로움이 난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이러한 평상심의 진리의 도를 이제 얻고자 할진대는 이제 일생생활 속에 참선을 잘 해야 된다. 참선은 이제 참나를 밝히는 것입니다. 참나를, 참나 가운데 우주 진리가 다 있다. 우리 부처님도 참나를 깨달아 가지고 위대한 진리의 지도자가 되셨거든요. 그러니 모든 인간들은 이제 참나를 모르고 백년을 산들 아무 값어치가 없는 것입니다. 참나를 이제 바로 봄으로 인해서 거기에 무진 진리가 다 있는 때문에 이제 진리의 지도자가 되고 억만년이 다하도록 불안, 공포, 초조, 갈등이 없는 진리의 낙을 누리게 되는 법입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비난하게 살면 지혜가 찔러 그렇다. 그러면 밝은 지혜는 어디를 쫓아 얻을 수가 있느냐? 일생생활 속에 모든 분들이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던고 이 화두를 들고 오매불망 하루에 천번 만번 의심을 하는 겁니다. 어떤 것이 참나던고 하는 것이 의심입니다. 어떤 것이 참나던고 천번 만번 의심을 하는 이 가운데는 모든 잡념이 다 없어집니다. 미워하고 고하고 시기, 질투, 공포, 불안 이게 싹 없어지면은 모든 분들이 편안한 나란을 보냅니다.
그리고 마음이 편안한 거로 몸도 건강하고 죽음에 다달라도 모든 공포, 불안, 초조, 갈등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집에서 저 집에 이사가는 같이 몸을 바꾼단다. 얼마나 이 좋은 진리입니까? 이러한 좋은 진리가 오직 부처님 법에 있지 다른 종교는 이게 수양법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자가 막 헛된 소리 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지금 서양 각지에는 이 참선법이 아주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모든 인류들이 이제 생활 속에 참나를 찾는 이 선수행을 꾸준히 연마합니다. 꾸준히 연마를 하면 마음이 편안하고 모든 마음의 갈등이 없어집니다. 이런 좋은 수행법이 또 이 부처님 법에 있지 다른 데 없습니다. 그래서 21세기는 이 참선법이 세계화 된다고 모든 인들이 다 이구동성으로 다 똑같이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 모든 불자 금생에 이 참선법을 만나서 꾸준히 연마할 것 같으면 모든 성인과 같은 지혜를 갖춰가지고 막 억만년토록 그 밝은 지혜를 잃어비지 아니하고 수용하는 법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좋은 수양법을 금생에 만났다는 거 크게 대항하고 복받을 사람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 일생생활 속에 가나 오나 앉으나 서나 농사를 지으나 장사를 하나 산책을 하나 일체처 일체시에 어떤 것이 부모에게 나기 전에 참나던고 하루에 천번 만번 의심을 하는 여기에는 모든 잡념이 다 사라집니다. 사라지면 그 맑은 그 정신 밝은 마음에 하도 의심 한 생각만 도도히 흘러갑니다. 그렇게 무르익어지면 그때는 막 모든 보고 듣는 거 24시간 365일이 지내간 줄 모르고 막 지내갑니다. 이렇게 한 생각에 무르익어서 지내가다가 모든 보고 듣는 것을 다 잊어버리고 지내가다가 홀연히 사물을 보는 찰나에 소리를 듣는 찰나에 화두가 박살이 나오면 한 걸음도 옮기지 않고 진리의 문이 활짝 열리서 모든 성인의 그 부처님의 살림살이 도인의 살림살이를 막 한고자에 다 끼비립니다. 그러면 천상인간의 홀로 홀로 걸음하는 그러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인생은 오늘 있다 내일 가는데 이 미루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진리의 마음을 밝히는 이 수양을 아주 발등에 불 떨어진 것 같이 열심히 아주 나날이 참고해서 막 모든 탐하고 썩내고 어리석은 과거 모든 습기를 다 잊어버리니 잊어버리고 간절한 마음에 우러나는 의심이 흘러가서 무르익어지고 막 한 걸음도 옮기지 않고 진리의 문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분명히 가르쳐줘도 분명히 바로 지어가는 이들이 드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른만 하면 무르익어져서 1년만 지속이 되면 진리의 도가 열리는입니다. 진리의 도가 어디서 하늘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마음 가운데서 활짝 열린다, 그 말입니다. 그럼 <clears throat> 이 기도라는 것은 아주 그 좋은 그 길지에, 이 길지에서 막 참 큰 원을 세우고 일단 정신을 해가지고 아주 기도를 열심히 하고 막 다 또 이루어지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운정사는 백두대간이 쭉 뻗어가지고 이렇게 대길지의 명당을 이룬 터가 아마 한국에는 둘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앞에는 무변대가 막 펼쳐져 가지고 아주 그 무수부화 인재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극정성 기도하시고 이 도량에서 다 하도 1년으로 쭉 지속이 되는 그러한 과정을 막 그런 것을 다 수용하게 되는 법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제 금생에 잘 닦고 닦아서 자기의 그 마음의 고향에 갖춘 그 84,000 그 지혜의 눈을 막 갖추고 막 억만년이 다하도록 써도 다함이 없는 그러한 부처님의 깨달은 살림살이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옛날 남전도인 하면은 이제 아주 그 <clears throat> 마조도인 하에 84인의 도인이 나왔습니다. 그만치 위대한 그 도가 장한인데 84인의 도인 제자가 배출을 했는데 그 가운데도 그 남전도인의 그 또렷이 밝은 지혜의 눈은 따라갈 도인이 없다. 그렇게 이제 칭찬을 받은 위대한 도인입니다. 하루는 이제 행각을 떠났다. 중국의 천태산 그 국전사라는 옛날 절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한산십덕 문수보현의 하연해 가지고 그 도량에서 아주 오래 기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명성을 듣고 찾아가서 며칠을 쉬다가 이제 떠날라고 하직 인사를 딱 하니 한산은 이제 저 문수보살 하인이고 십덕은 이제 보현보살 하인입니다.
한산이 이제 인사를 하직 인사를 한산에게 하니까는 어디로 갈라 하십니까 하니까는 인사 그 석교 큰 골이 깊은 그 개울이 흘러가는 데 있는데 거기는 또 돌다리가 중국에 그 유명합니다. 그래서 산성도 그 한 20년 전에 조주 그 선사가 기거하는 그 절을 이제 참배하고 조주 선사도 그 석교에 대한 법문을 자주 하시고 해가지고 그 석교 그 돌다리를 한번 유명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가니까 개울이 막 아주 그 깊은데 이제 물도 막 상당히 흘러가고 다리가 유달리 높더만해요. 그런데 이제 거기에 이제 구경하러 간다 그랬습니다. 남전도인이. 그 구경을, 그럼 뭐 때문에 구경하러 그래 갈라 하느냐 하니까 500나한에게 예배하러 갈라 한다. 예배를 드리러 갈라 한다. 그러거든. 500나한이 이제 계신다 하니까 나한이 소승을 깨달은 나한 500 그 나한이 이제 그 있다 하니까 그 예배하러 간다 그러거든요. 어젯밤에 500나한이 물소가 다 되어서 갔다 그러시거든. 한산이. 그러니까는 그 남전도인이 아이고 아이고 곡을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500나한이 물소가 되어 다 갔다 하니까 아이고 아이고 곡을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곡을 하니까는 한산이 하는 말이 <clears throat> 비록 후생이나 비록 너가 이 몸을 받음이나 그 밝은 지혜는 모든 도인의 눈과 같이 그 아주 살림살이를 갖췄다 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곡을 하는데 평을 그랬습니다. 모든 1등 도인과 같은 그러한 그 안목의 눈을 갖췄다. 너가 낫지만은 그 모든 도인과 같은 안목을 갖췄다 하니까는 아이고 아이고 곡을 했거든요. 곡을 하니까 그리 이제 칭찬을 안목을 갖췄다 하니까는 허허 했습니다. 허허. 여기는 이제 큰 칭찬하는데 왜 허허를 하느냐. 이 구변에 이제 비러자 허허 하거든. 여기가 이제 이게 쓰는 그 법을 쓰는 그 용처가 아주 깊은 뜻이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법문을 바로 보는 눈이 있어야 이제 모든 사람을 바른 지도를 하고 바른 진리의 눈을 열게 할 수가 있는 것이지, 이러한 법문을 바로 보지 못하면 많은 사람을 바로 지도할 능력이 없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 이제 대담을 하고 이제 또 이제 사제들 그 두 분을 데리고 이제 행각을 떠났습니다. 사제는 누구냐? 그 남전선사, 그 사제는 기종선사, 마곡선사, 이 두 분도 84인은 마조 제자 가운데 그 다 든 사람들입니다. 이제 그 왜 이분들이 이제 서희가 이제 행각을 하는 뜻이 어디에 있느냐? 그 당시에 마조도인, 석두도인, 남양충국사라 이 세 분이 중국 천하에 막 삼각을 이루어가지고 아주 주름 잡는 그러한 대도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 분을 찾아가서 거기서 진리의 문답을 해서 척척 맥힘이 없어야 천하를 행하는 그러한 그 자리를 마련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제 깨달아 가지고 이 당당히 인가를 받아 가지고 이 세 분을 찾아가 가지고 법담을 해서 걸림이 없는 그렇게 된 사람이라서 아마 천하를 행하고 존경을 받는다는 그러한 그 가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구든지 그 중국의 그 만스님들의 용맹정진해가 알았다 하면은 의뢰 세 분한테 가서 인정을 받아야 천하에 뭐 울뚱가는 도인이 되는 그러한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세 분이 이제 남양충국사를 친견으로 가자 해가지고 이제 세 분이 막 며칠을 걸어서 중간에 이르러 갔어요. 가가지고 도착 전에 길에서 쉬는 가운데 이제 남전도인이 길 위에다 이런 상을 크게 하나 이리마 길에다 동그라미를 하나 쳐놓고는 너희들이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씩 일러라. 바르게 이를 것 같으면은 남양충국사를 친견하러 가거니와 바로 이르지 못하면 내가 갈 수가 없다 그러시거든요. 그래서 길에서 원상을 둥근 원상을 이런 상을 길에 놓고 한번 일러봐라 하니까는 <clears throat> 마곡 선사는 원상 안에 들어가서 딱 주저앉아 삐리거든요. 원상 딱 주저앉아 삐리고, 기종선사는 원상을 보고 그 남자 큰 거룩한 스님이 여자절을 나부시거든요. 남자는 남자절이 따로 있고 여자는 여자절이 따로 있습니다. 이제 세배 신년에 이제 어른들한테 절하면은 막 저러는 풍토가 다릅니다. 남자절 여자절이 있거든요. 그 위대한 그 도인이 왜 여자절을 나부시하거든. 그러니 그 두 분의 그 답을 하는 데 대해서 한 분은 그 원상 가운데 들어 앉았고 한 분은 원상을 보고 여자절을 나부시하니 하니 하는 말이야. 너희들이 그렇게 이를진데 갈 수가 없다 그러거든요. 그까지는 아마 그 남양충사를 칭개를 한 그러한 안목이 못 된다 그 말이라. 그러니까는 기종선사가 무슨 심보를 행하는고 무슨 용심을 행하는고 그랬습니다. 그 용심이 있거든요. 그거는 가운데. 그러면 뭐 금일 모든 대중은 기종 선사와 마곡 선사 두 분의 답처를 한 분은 원상 가운데 앉았고 들어가서 가만히 앉았고 한 분은 원상을 보고는 여자절을 나부시했거든요. 두 분의 그 답하는 그 용심체를 아시겠습니까? 그 말이야. 동행청음이 아주 검은 고래를 튕기니 그 맑은 그 음이 중천에까지 뻗친다. 높은 중천 하늘까지 뻗친다. 그러면 대중은 남전 선사를 아시겠습니까? 두 분도 살림살이를 원산을 길이 놓고 한마디 바른 답을 하면은 남양충선을 친견으로 가거니와 바로 답을 못하면 친견으로 갈 수 없다. 일러라. 이렇게 한 분은 들어가 원산 가운데 앉았고 한 분은 여자절을 나부시 했거든요. 허니께는 그러한 지간 그런 답을 가지고는 친견으로 갈 수가 없다. 돌아가자. 하니까는 기종선사가 무슨 심보를 행하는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남전선 데리고 돌아왔는데 남전도인을 아시겠습니까? 살림살이를 아시겠습니까? 그 말이에요.
남전 그 도인은 진리의 전을 폐기도 하고 진리의 전을 거두기도 함이로다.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만인 앞에 진리의 전을 폐기도 하고 진리의 전을 거두기도 하는 이러한 자제의 수완을 갖춰야 이제 만 사람을 바른 지도를 할 수가 있는 법입니다. 그러니 이제 이 견성의법은 바른 지도를 한다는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부처님께서도 스승 없이 진리를 깨달았다 하는 자는 다 천마이더라고 못을 박아놨습니다. 칼질해 놨습니다. 왜 그러느냐? 강대무변한 진리의 세계, 허공보다도 느린 진리의 세계, 혼자 깨달은 것은 진짜 살림살이가 될 수가 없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화두를 타파하면은 눈 밝은 바른 선지식을 찾아가서 문답에 일일이 점검을 받아서 거기서 인증서를 받고 그 전백계를 받아야 이제 만 사람을 이제 바른 지도자의 역량을 갖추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 법을 부처님께서 세워놨다, 그 말이에요. 마지막 일구는 어떻게 생각함인고? 청산제 매악은고요 유수하정 세시비아나 무아이미타불. <clears throat> 청산이 지에 막은고나 푸른 산은 다못 옛과 이제를 갈 줄을 알미나. 청산은 막 무수 세월이 흘러도 항시 푸른 산이거든요. 거기는 이제도 없고 옛도 없습니다. 이제 거기 싹 갈아서 없애버리는 그것을 알미나. 청산은 유수하정 세시비와 흐르는 물은 어찌 일찍이 시비를 씻었겠느냐. 옳고 그러면 씻을 수가 없다. 유수는 그 말이야. 이 마지막 한마디를 잘 간직하소서.